하시라마 스물네 마리 가봅시다. 아, 뭔가 기가 다르구만. 어. 한 명만 더 있으면 서른네 마리지. 어. 나무나무 뿜뿜 스턴도 있고. 일단 하시라마 와, 씨, 터, 이거 튕기는 거 아님? <laughs> 어, 이거 다가가면 뭐 튕기, 잠깐, 멀리서 좀 걸레 걸리는데? 어. 잠깐만, 이거 리뷰하자마자 튕기는 거 아니지 설마? 어, 좀 높은 데서 볼게요. 야, 대폭발. 어. 번쩍거리는데 약간 렉 걸리는데? 멀리 있어도? 어. 이펙트 키자마자 렉 걸리는데? 덜덜덜. 어. 어, 나만 그런 거 아니지? 뒤에 한 마리 오고 있긴 한데 잡힐 것 같고. 하시라마 대폭발. 얘가 일단은 전체 가격은 아니구나. 어, 여기저기 이제 터지고 있습니다. 야, 근데 이게 중간에 스턴도 있고 해가지고 어, 아무래도 공속이 십사 초여서 좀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이 가네요. 스턴이 있어서 그런지. 야, 씨. 맵을 그냥 폭발인데요. 야, 바닥이 그냥 대폭발로? 어마어마하구만. 확실히 화질이 낮아졌네. 어, 좀 튕기려고 하네. 한번 죽음의 구덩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들어오나 멀리 있으나 좀 비슷하네. 워낙 이펙트가 커서 그런지 어, 렉 걸리는 거 비슷하네. 야, 그래도 버프 없이 사십육 웨이브 왔으면 익스인데 어, 많이 왔네. no buff로. 오호, 생각보다 뭐 멀리 오는데? 어, 일단 이펙트는 장난이 아니고.